신수를 통해 모험가님을 계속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러니 신수와 떨어지면 안 됩니다.
이것이 나의 손길이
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을 나눠주는 힘이잖아요. 변화를 예측하고 이용해야 해요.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.
미로 같은 벗어나 보십시오. 죽음은 복수기가 되어줄 겁니다.
이곳을 죽음으로 더 필요하고 있어요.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. 공간이 바뀐 것 같군요. 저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극복해야 해요.
이제 당신도 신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.
디바인 오버로 스텔라 신무성장 사기타류
나는
이런 방대한 기운을 품고 있었다니 조화의 힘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. 부서지고 깨진 공간도 생명을 있어요. 열심히 괴로워하며 저항하는
조화를
구조물이 녹아내린 곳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. 침착하세요. 저 곰의 파편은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.
기댈 곳은 없다. 찾았다.
모험가님, 갑자기 강한 전류가 느껴집니다. 아, 냐고가 기쁜 나머지 발산한 전류군요.
안녕, 반가운
아주 울고 귀여운 세상에 다이앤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의 하늘 끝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.
간다! 내 주위로 정령들 지켜! 우스 나가신다! 이거 재밌다! 하나 더 알려줄게. 진짜 바람이 보여줄게. 왼쪽! 거짓말이었어! 이것 좀 봐!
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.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.
너무 느려! 제법인데! 그 안은 어때?
다이앤이 방출하는 번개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.
내 구름에라도 숨어봐!
이 정도로 성장하다니 모험가님을 엄청 신뢰하는군요. 냐고가 더욱 강력한 번개를 내뿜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람과 어둠의 기운이 지속되는 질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. 우리는 자신의 안개를 제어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요.
이제 그만.
요기가 응축되었어요. 어서 요기를 없애야 해요.
언제까지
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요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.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
당할 순 없. 또 당할 순 없.
이런, 괜찮으세요, 모험가님?
기만 덩어리들.
저 무기에 맞으면 산소가 오염되는 것 같아요.
어느새 요괴가 여기까지.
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다행이에요.
혹시 주사위 한번 굴려보지 않겠어?
포르스, 이게 무슨 하면 한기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. 피격에 유의하세요.
무딘 움직임. 형편없어.
머리 조심해.
여기. 게임 좋아하니? 원래 이런 건 제정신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이런 상황에 게임이라니. 포르스가 말한 게 힌트가 될지 몰라요. 성공이에요. 환상이 깨지는 것 같아요.
빌어먹을.
지금이 기회예요.
네뷸라, 저 하늘의 별을 그대에게. 콘스텔레이션! 머리 조심해.
무딘 움직임. 망설이는 난 형편없어. 좀 더 즐겁게 해줘. 흩날려 서리와 같이 놓치지 않는다. 자, 여기
저 눈은 그 위압감 엄청나군요.
따져.
쳐다보면 환각에 걸릴 것 같아요.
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이런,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겠어요.
주사위의 운명을 거는 건 소름 끼치게 기분 좋아.
공격만 잘 방어한다면.
잘 가라. 하나, 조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. 둘, 셋. 그만. 기회는 이제 없어.
이럴 수가. 조금만 더 하면 됐었는데.
실망이군. 조금은 즐거울 줄 알았는데.
방심했어.
준비 끝. 모델 체인지
얼어붙어. 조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.
머리 조심해.
너나 나나 불운한 건 서로 같다는 거야. 웃어봐. 주사위는 이미 뒤집어졌잖아. 또 웃어. 혹시 게임 좋아해? 원래 불확실한 걸 얻기 위해 확실한 걸 거는 거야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포르스가 말한 게 힌트가 될지 몰라요. 성공이에요. 환상이 깨지는 것 같아요.
빌어먹을.
우리는 더 괴로워하지 않도록 요기를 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군요.
내가 반드시 죽여줄 테니.
요기만 있는 게 아니군. 다른 기운은 뭐지? 아직 버티는군.